세상에 운이 어디 있어? 라고 비웃으면 운은 오지 않는다. 반면 운이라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 순간부터 조심성이 생기고 운을 향한 탐색이 시작된다. 어릴 적에 부모님이나 선생님으로부터 이런 말을 많이 들었을 것이다. 어두우니까 조심해라. 비 오니까 조심해라. 미끄러우니까 조심해라. 그놈 난폭한 놈이니까 조심해라. 조심하기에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 없다. 그저 조심하겠다는 마음을 먹으면 일단 그것은 조심하기에 좋은 방법인 것이다. 그런데 조심할 때와 조심하지 않을 때는 완전히 다르다. 조심하지 않는 마음은 위험에 대해 아무런 대비도 하지 않는 마음이다. 위험을 아예 모르는 것이다. 그렇게 방심할 때 위험이 찾아오면 피해는 더 커지는 법이다. 순간적인 대처 능력도 떨어지고 위험이 진행되는 도중에도 큰일 났는데 하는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 그저 당황할 뿐이다. 그래서 모르고 지은 죄가 더 나쁜 것이다. 평소에 위험이 존재하니 조심하자 라는 생각을 마음 깊은 곳에 담고 있으면 위험이 닥치는 순간 반사적으로 대응 능력이 생긴다. 운도 마찬가지다. 평소에 운이라는 것이 존재하니 신경을 쓰자 라고 마음먹으면 자신도 모르게 운을 끌어당기는 행위를 하게 된다. 경건한 마음과 조심성이 극대화되기 때문이다. 운은 있다 라는 생각을 오래 하면 운이 보인다. 운이 어디서 오는가 라는 생각을 갖고 운에 주의를 기울이면 매사에 조심하게 되고 종종 운의 육감을 통해 그것을 발견한다. 그렇다면 또 한 가지가 궁금할 것이다. 운이 있다는 것은 알겠는데 그것을 어떻게 오게 만드는가? 좋은 질문이다. 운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면 일단 성공이다. 겸허한 마음이 생겼으니까 말이다.
미국의 한 유명한 도박사는 게임이 잘 풀릴 때도 미소를 짓거나 여유 부리지 않는다고 한다. 그리고 그는 내 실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지금은 운이 조금 좋은 것뿐이다. 하지만 곧 나빠질 수도 있으니 조심하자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다. 이는 조바심과는 다른 마음이다. 겸손하고 조심스러운 마음이다. 다 와서 문턱을 못 넘는다 라는 말이 있다. 이는 방심하다가 운의 장난에 걸려 넘어지는 모습이다. 열심히 일해서 내 힘으로 돈을 벌면 그만이지 요행 따위는 바라지 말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이 마음이 바로 요행을 바라는 마음이다. 어째서 세상 일이 내 뜻대로 순탄하게만 흘러가리라 생각하는가? 이는 오만이고 방심이며 위험을 초래하는 아주 나쁜 마음이다. 옛 사람들이 매사에 살얼음 밟듯이 하라 라고 말한 것은 운을 경계하라 라는 뜻이다. 실력이 아무리 좋아도 운이 따르지 않아 실패하는 사람들을 무수히 보고 듣지 않았는가. 실력이나 재능은 최소한의 대비일 뿐이다. 실력은 누구나 가지고 있다. 우리가 남들보다 한 가지를 더 갖출 수 있다면 그것은 바로 끊임없이 운을 추구하는 마음이다. 단순히 노력만 하는 사람과 운을 생각하며 노력하는 사람은 그 결과에 있어서 차원이 완전히 다르다. 물론 운이란 최선의 노력을 하고 난 후에 생각해야 한다. 노력하는 가운데 운을 잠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 진사 대천명이란 말을 잘 알 것이다. 이는 최선을 다하고 운을 기다리라는 말이다. 다른 말로 최선을 다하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라는 뜻이기도 하다. 최선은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 운을 기다리는 마음이 추가되어야 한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운만 기다리는 것은 거지근성이고 재수가 없는 것이다. 그런 사람에게는 절대로 행운이 오지 않는다. 최선을 다하면 인간이 해야 할 최소한의 일은 다 한 셈이다. 적어도 노력한 만큼의 몫은 챙길 수 있다. 하지만 운이 따라준다면 결과는 더욱 창대해질 것이다. 그저 운이 존재하는 것임을 알고 경건한 마음을 가지면 된다. 세상을 비웃는 마음은 하늘을 보고 침을 뱉는 것과 같다. 조만간 자신에게 돌아올 것이다.
사방을 둘러보라. 어딘가에 운이 있을 테니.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하는 것이다. 시행착오도 많을 것이고 중간에 엉뚱한 생각도 들 것이다. 하지만 운을 항상 염두에 두고 살다 보면 어느새 아닌데, 오호, 이것은 느낌이 좋아. 옳지. 이것은 해야겠네. 아니야, 이것은 해서 안 되겠어. 등 운에 관한 동물적인 감각이 생길 것이다. 그러면 남들이 가까이에 있는 재물만 바라볼 때 나는 멀리 있는 운까지 바라볼 수 있다. 사람들은 대개 착하게 살기만 하면 하늘이 도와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는 큰 착각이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는 격언을 들어보았는가? 스스로 돕는 자가 바로 강한 사람이다. 거지가 거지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다. 약해서다. 약한 사람은 남에게 기대려는 사람, 자기 자신을 돕지 않으려는 사람이다. 그러니 이는 악한 것보다 못하다. 악한 사람은 마음먹기에 따라 하루아침에 착해질 수도 있다. 착함은 누구나 가질 수 있다. 하지만 강함이란 특별한 사람만 갖출 수 있는 것이다. 약한 사람은 자기보다 강한 사람을 무조건 악하다고 생각하는 버릇이 있다. 대단한 착각이다. 강함은 스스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다. 착하게만 살면 하늘이 복을 주겠지 하고 기대한다면 크게 후회할지도 모른다. 착한 것이 좋은 운의 필요 조건이 될 수 있으나 충분 조건은 아니다. 강함을 갖춰야 좋은 운을 끌어들일 수 있다. 운명이란 많은 조건 속에 잠복해 있다가 때가 되면 돌연히 나타난다. 족집게로 쏙 뽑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옛 성인이 말했다. 평소에 작은 운을 축적해 놓으면 큰 운을 지배할 수 있다. 라고. 인생이라는 그것이 무엇이 됐든 차츰 쌓아나가는 것이다. 여러분은 삼십 년 후를 내다보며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가? 삼십 년이 멀다면 당장 내년을 보자. 여러분은 내년에 달라지기 위해 올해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은 나쁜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가만히 있으면 나이만 먹고 세상은 점점 나빠진다. 세상의 모든 거대한 것은 작은 것이 쌓여서 이룩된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이번에는 운명을 개척하는 또 하나의 공식을 이야기하겠다. 이것은 운을 향상시키는 방법이다. 운이란 작은 것이 모여 큰 것이 되므로 작은 운을 계속 모으면 된다. 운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은 버릇을 고치는 것이다. 어떤 버릇을 고쳐야 하는가? 쉽게 말해 나쁜 버릇은 없애고 좋은 버릇은 발굴해서 키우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실천이고 완전한 습득이다. 이렇게 되면 이미 나의 운은 신분이 바뀐다. 회사에서 진급한다는 말이 아니다. 그 사람의 가치 등급이 상향된다는 뜻이다. 품위지수라고 해도 좋다. 나의 품위지수는 얼마나 될까? 이것이 낮으면 재수없는 사람이다. 높으면 반드시 좋은 운이 따른다. 운이란 차분히 일으켜 나아가는 것이다. 좋은 습관의 목록을 만들어 두어도 좋다. 장담컨대 품위를 갖추면 좋은 운이 오지 않을 수 없다. 운의 흐름을 바꾸고 개선하는 것은 의사들이 환자의 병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과 비슷한 점이 많다. 몸이 아픈 사람과 마찬가지로 만약 어떤 사람이 불운을 겪고 있다면 먼저 그 원인을 찾은 후에 고쳐나가야 한다. 그런데 그것은 바로 몸을 고치는 것이다. 불운의 원인이 몸에 있기 때문이다. 나쁜 습관이나 적절치 못한 행동 때문에 우리 몸에 질병이 생기듯이 운명이라는 것도 실은 행동의 누적으로 만들어진다. 태어나 보니 이미 결정되어 있는 운명도 자신에게 그 원인이 있을 뿐이다. 이것이 대자연의 섭리다. 하늘이 인간에게 어떤 운명을 부여할 때 그 이유가 본인에게 있다는 뜻이다. 하늘이 주사위를 던져 운명을 마구 뿌리는 것은 절대 아니다. 누구의 운명이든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고 또한 이유가 있으니 바꾸는 것도 가능하다. 자신의 행동이 원인이므로 행동을 고치면 운이 변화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가 아닌가.
물론 운을 고치는 것이 단숨에 이루어지는 일은 아니다. 처음에 운이 만들어질 때도 마찬가지였다. 운이란 서서히 만들어지고 서서히 풀어지는 것이다. 질병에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된다. 그래서 의료행위와 운명을 바꾸는 일이 닮았다고 말하는 것이다. 다시 의사의 입장으로 돌아가 보자. 의사들은 환자의 병을 진단하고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토대로 처방을 내놓는다. 운을 개선하는 일도 마찬가지다. 인생의 어떤 순간이든 운이 다가오리라 나는 굳게 믿고 있다. 바로 이것이다. 매 순간 강한 의지를 품고 아름답게 행동하라. 이것은 운을 올바르게 경영하기 위한 가장 강력한 메시지다. 무엇이 강한 의지이고 아름다운 행동인지는 각자가 찾아내고 선택해야 할 몫이다. 강한 의지와 아름다운 행동을 실천하다 보면 운의 이치에 대한 깨달음은 점점 더 깊어질 것이다. 오늘 작품은 쌤엔파커스에서 출간한 김승호 작가의 돈보다 운을 벌어라 라는 작품 중 일부분을 낭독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